안녕하세요, 승지입니다. 네, 제가 이번에는 젤리, 하리보 젤리 한번 까서 먹어볼게요. 여기 지금 여러 가지 맛이 있는데 대본 보려 하다가 안 했어요. 네, 잠깐만요. 이렇게 해야 돼요. 죄송해요. 이거 어떻게 까지? 제가 냉동실에 넣어놔서 꽁꽁 얼었거든요. 아프, 왜 안 까지지? 이거 가위로 잘라야겠는데? 여러분 잠깐만요. 가위로 자르세요. 가위 가져왔어요. 잠깐만요. 여러분 죄송해요. 제가 젤리 하나 까려고 여러분 안 까져요. 깠다. 여러분 됐어요. 자, 여러분 까졌어요. 자, 방금까지 죄송했고 이제 여기 담을게요. 자, 그리고 이걸 부셔줘야 돼요. 이렇게 뿌작뿌작 뿌직뿌직. 아, 제가 지금 한 손으로 찍고 한 손으로 만지고 하는 거라서 쉽지가 않네요. 근데 먼저 어느 맛부터 먹어볼까요? 이거 한번 먹어볼까요? 이건 무슨 맛이지? 응? 이거 뭐지? <laughs> 제가 이거 학대했거든요. 학대를 하고 있어요. 이 정도면 될까요? 아니, 좀만 더 하자. 이 정도. 냠냠냠냠. 이거 뭐지? <laughs> 여러분, 이거 무슨 맛인가요? 근데 제가 봉지를 한번 보면 제가 생각하기엔 이거 뭐냐면요, 잠깐 위에 요거 레몬 맛 같아요. 그럼 다시 줄여주고 네, 머리를 돌려줄 거예요. 네, 레몬 맛 먹었고 물 먹어볼까요? 이거? 제가 가장 좋아하는 애플 사과예요. 냠냠. 역시 사과는 맛있다. 네, 잠깐만. 그럼 이미 먹은 레몬하고 사과 맛들은 다 밖으로 옮길게요. 다음 남은 사과 맛이 맛있는데. 근데 제가 가장 원래는 것이 여기 크랜베리 인데요. 여기 크랜베리. 너무 남은 젤리는 제가 냠냠 먹을 거예요. 다음에 오렌지, 또 라즈베리인지 크랜베리인지 또 딸기 맛이 남았어요. 네. 이번엔 내가 세상에서 가장 좋아하는 오렌지 맛을 먹어볼까요? 아이고, 곰돌이 착해라. 이제 맛이 어떤 맛이냐면요. 약간 딸기 맛 같아요. 내가 왜 딸기 맛 같지? 원래 오렌지 맛, 아, 이제 오렌지 맛이 나네요. 쓱. 지금 제가 맞추고 있거든요, 이거. 어떻게 맞추지? 네, 이 정도면 된 것 같아요. 다음은 요거 먹어볼까요? 곰돌이 푸신.
냠냠. 자, 다음은 이거 먹어볼게요. 네, 이건 뭔 맛이냐면 딸기 맛이에요. 난 이게, 아이고. 난 이게 딸기 맛인 줄 알았네. 내 마지막은 요 라즈베리 아닌 크랜베리인데요. 피 아님. 네. 다음은 이거예요. 라즈베리, 크랜베리. 근데 이건 무슨 맛이냐면요. 텅 빈 그릇. 야, 그게 맞아. 네, 그럼 지금까지 맛있는 하리보 젤리. 하리바이, 하리, 가위, 하리보 먹어봤고요. 다음에도 재밌는 게임과 동영상의 세계로 안녕하도록 하죠. 그럼 바이!